쇼그렌 증후군이라고 하시면 외분비샘 조직을 우리 면역계가 공격하는 것을 멈추게 만들어야 됩니다. 우리의 분비샘 조직 자체에 대한 알러지를 치료할 수만 있다면 면역계의 공격이 멈춥니다. 그렇지만 그것보다 더 우선되는 것이 있습니다. 우리가 먹는 음식이나 기초 영양소에 대한 알러지를 치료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. 그렇게 우리가 먹은 음식이 몸에 들어가서 세포를 재생하고 인체 대사 기능들을 잘 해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놓고 나서 우리 몸의 호르몬과 오장육부 조직과 분비샘 조직, 체액과 신경계 등에 대한 알러지를 치료하게 됩니다. 초기에는 환자분들이 병을 우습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인공 눈물을 넣고 또 윤활제 등을 쓰면은 이러다가 혹시 좋아지겠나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. 그런데 인공 눈물이나 인공 타액이 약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게 시간들을 허비하고 나서 돌이킬 수 없는 지경이 되고 나서야 아, 이게 아니구나, 혹시 제대로 된 치료법이 없나 하고 찾아다닙니다. 그런데 이미 골든타임을 놓친 후일 때가 많습니다.